오늘은 숙제를 하러 여기 홍제동에 왔습니다. 저기 보이시는 굿러너 컴퍼니의 만키님이랑 쪽에 사시는데 집이랑 저도 가까워가지고 숙제 겸 해서 같이 서울숲까지 한 십이 킬로미터를 가려고 합니다. 워낙 빠르신 분이라서 어떤 페이스로 갈지는 모르겠고요. 전 백이십 분이 숙제 미션이라서 그걸 채우고 뛰다가 조금 모자라면은 좀 더 뛸 예정입니다. 시티런으로 갈 거고요. 시티런이다 보니까 신호 구간이 있어서 감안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굿러너 컴퍼니 서울숲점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근런이니까.
출근런 잘 하십니까?
최근에 종종 합니다. 제가 아이를 낳고 육아를 하면서 시간이 없다 보니까 달릴 타이밍을 좀 많이 놓치는데 출근런, 그리고는 작년에 이제 마라톤 준비할 때는 퇴근런, 제가 마일리지를 좀 채우고 있습니다.
몇 킬로씩 뛰세요 보통?
홍제동에서 이제 저희 회사까지 가는 길은 한강으로 치면은 이십오 킬로미터 구간이 있고, 저희 이렇게 시티런으로 하게 되면은 십칠 킬로미터, 짧게 자르면은 십이 킬로미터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가지고 컨디션에 따라서 조절합니다.
뭐야?
예.
같이 한번 열심히 재밌게 뛰어보시죠.
예, 아, 출근길은 언제나 힘듭니다. 긍정!
인정!
긍정!
폼이 중요합니다. 폼! 요즘 폼 신경 많이 쓰고 있어요. 팔이랑 팔자로 안 걷기. 광화문까지 왔고요. 신호가 있어서 좀 걷다 걷다를 계속 하고 있어요. 이제 청계천 구간에서는 서울숲까지 그 밑으로 해서 청계천 다리 밑으로 해서 가면 되니까 문제없이 논스톱으로 갈 것 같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시티런이다 보니까 신호도 걸리고 페이스 자체가 길쭉같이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로서 어쩔 수 없어서 페이스는 오 분 삼십에서 육 분 사이인데 지금 오 분대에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정말 조깅이에요.
워낙 잘 뛰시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아닌 건 아니잖아요.
아니죠.
<laughs> 아닌 걸로 그럼.
아니.
네, 업무까지 보고 계시는 대단한 멀티플레이어서 열정이 있으니까 다 하는 거죠.
아, 그렇죠.
아니, 멀리서 찍는 거에 첨부드렸어요.
지금 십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뛰었고요. 만키님이랑은 헤어졌어요. 어, 원래 본인 코스대로 해서 출근하셨고, 저도 이제 또 따로 숙제를 해야 되니까 백이십 분 주 대략 이십 킬로미터 정도 맞춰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십 미터에서 백 미터 정도를 세 번 끊어서 전력 질주를 할 예정입니다. 오면서도 만키님이랑 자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는데 제가 팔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보시기에도 자꾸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선을 보고서 계속 달려라 이런 얘기 해주셨고, 자기도 예전에 팔자였는데 삼 개월 만에 본인 노력을 고치셨다. 팁이 뭐냐? 다리를 이렇게 앞으로 밀기보다는 그 자리에 내려오게, 뒤에 엉덩이로 바로 내려오게 이런 연습을 하면 좀 낫다고 하시네요. 그거 감안해서 잘 생각하면서 마지막 남은 킬로를 뛰어보겠습니다. 목요일 오전에 숙제를 다 마무리했습니다. 완벽한 건 아니지만 마키씨 출근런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백십 분을 뛰었어요. 저도 여기 서울숲 주변에 계속 뺑뺑이를 돌았는데 시간주로 백이십 분 채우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대부분 오 분 삼십에서 육 분을 뛰면 대부분 이십 킬로미터 조금 넘게 나와가지고 저도 그거에 좀 맞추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십 분 조금 모자랐고, 그 다음에 여기 오면서 전력 질주에서 백 미터, 백 미터, 백 미터에서 삼 분 사십 초 정도 뛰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 발목이 계속 그래서 오늘 좀 낮은 줄 알았는데 조금 거리를 늘리니까 살짝 통증이 있더라고요. 오늘 만키님이 얘기해 준 것처럼 이 다리를 땅에 닿는 시간을 줄여서 하는 이런 훈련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활동작 플러스 해서 평소에도 좀 걸음걸이를 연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참고하셔서 자세 정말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자세 신경 쓰셔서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팔 주차 훈련을 하러 상암동 공원에 왔습니다. 한 오백 미터 정도가 거리가 나와요. 그래서 총 이십 킬로미터를 변속주를 할 예정입니다. 계속 뭐 거리주하고 시간주 계속 했었는데 팔 주차 정도 되니까 본격적으로 약간 페이스를 조절을 하는 훈련을 한다고 코치님이 하시더라고요. 오늘은 일 킬로미터는 내가 어, 목표하는 기록의 페이스보다는 조금 높게 일 킬로미터를 뛰고, 그 다음은 조금 낮춰서 뛰고, 요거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일 킬로미터씩 일 킬로미터씩 해서 총 이십 킬로미터를 뛸 예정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세 시간 삼십 분이 목표이기 때문에 사 분 삼십오 초에서 오 분 십오 초대로 번갈아 가면서 이십 킬로미터를 뛸 예정입니다. 사실 이 변속주 같은 거 하는 게 부담이 돼요. 평소에 해보지 않은 운동이다 보니까 이거를 몸에 맞추는 게 상당히 조금 개인적으로도 어렵더라고요. 다른 분들도 비슷하실 것 같아요. 조금 뭔가 몸을 끌어올려서 내가 이거를 적응하기 위한 훈련의 하나니까 오늘 잘 한번 다른 분들과 설날 당일 다음날 일요일이거든요. 이렇게 또 열심히 다 같이 나와가지고 운동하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상암동 자체도 저도 오랜만에 와봤는데 운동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여기도 또 하나의 운동의 성지구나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열심히 한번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몸에 맞춰서 풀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사십 분 출발입니다. 사십 분 출발.
이제 출발할 때 오늘 이십 킬로미터를 뛰는 거니까 코치님이 이십 분 휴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대회 컨디션처럼 똑같이 개인적으로 뭐 조깅을 조금 할 건지 아니면 쉴 건지 마라톤 대회처럼 느낌처럼 똑같이 계속 연습을 한다고 하네요.
낮에는 이게 녹아가지고 너무 너무 힙합거려.
자, 서브 쓰리 같은 경우는 사일오 페이스인데 이십 초씩 땡겼다 줄였다 하신다고 보면 돼요. 아, 사일공 페이스에서 삼오공, up에서 삼오공, 다운 이십 초에서 사삼공. 그래서 딱 중간에 평균 페이스를 일 초씩 맞춘 거예요. 변속주 페이스는 대회 시에 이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페이스가 땡겼다가 줄였다가 많이 할 수 있어요. 그거에 대한 적응 훈련도 되고 내 페이스를 좀 더 알아보기 위한 훈련이 되겠습니다. 처음에 너무 빨리 맞추지 마세요. 부드럽게. 그리고 두 바퀴 다운. 자, 급수는 항상 두 바퀴 다운할 때 드시고, 급수는 두 바퀴 다운할 때.
지금 구 킬로미터 정도 뛰었고요. 변속주를 사 분대에서 오 분대로 계속 옮기는데 쉽지가 않네요. 몸에 적응이 안 돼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페이스를 또 정확히 일관적으로 맞추는 게 쉽지가 않아서 새로운 경험이지만 뭔가 이거를 끝내고 나면 좀 성장할 것 같은 느낌도 같이 드는 것도 사실이네요. 쉽지 않습니다.
길들이고 뛰세요, 좀. <laughs> 예, 길들이시고 뛰어야 돼요. 예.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중간에 십 킬로미터 지점쯤에서 뛰다가 약간 염증이 이제 발목에 아킬레스 아픈 게 있어가지고 조금 멈췄다가 뛰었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출발을 했는데 다행히 페이스가 많이 안 무너져가지고 빨리 달릴 때는 변속 주니까 사 분 삼십오, 후반부에 오 분 십오 초 정도를 맞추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잘 맞춰가지고 잘 끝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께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걸 시작하면서 이백 킬로미터, 저번 달에 이백십 킬로미터를 조금 급하게 많이 올린 것 같아요. 제 실수였던 부분인 것 같은데 이렇게 되니까 발목 염증, 아킬레스 쪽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좀 부상이 오더라고요. 누구나 다들 한 번쯤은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부상이 아닐까라고 생각해요. 의욕이 조금 많이 올라오고 저도 모르게 많이 뛰었던 것 같은데 서서히 올리는 게 항상 좋은 것 같습니다. 뭐 급격하게 올리다 보니까 그런 부상이 올라오는 것 같고요. 그러면서 또 수정하기도 하는 것 같은데 이 주 전에 좀 올라와가지고 지금 많이 가라앉은 상태인데, 페이스를 제가 평소에 뛰던 속력보다 뭐 오 분대는 괜찮은데 사 분대로 올려서 뛰니까 확실히 이게 조금 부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후반부에 십 킬로미터를 마저 해서 이십 킬로미터를 채웠거든요. 좀 천천히 가는 느낌으로 뛰었다 보니까 그래도 다 채워서 제가 오늘 뭐 절반의 훈련을 달성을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거 꼭 생각하셔서, 특히 오늘 같은 경우 저도 리커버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사지 같은 것도 충분히 또 앞으로 더 남았으니까 다치면 안 되니까 조금 더 생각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부상 진짜 조심하시고 지금 제일 조심해야 될 타이밍인 것 같아요. 다음에는 조금 더 힘을 내서 열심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상 조심하세요.
다음 주까지 하면 다음 주부터는 컨디션 가지고 올리는 단계다.